자, 우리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. 오늘 짬뽕 진짜 오랜만이네요. 예, 일주일 좀 넘었는데 정말 오랜만이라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선 짬뽕이고요. 9,000원입니다. 그리고 사진 좀 찍고 갈게요. 사진부터 찍고 가겠습니다. 아! 좋아요. 그리고 오늘은 이제 우유, 혹시 모를 위장 보고 우유를 한 잔 해주고 일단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여기가 이제 오늘 배달비 1,000원, 최소 금액 10,000원, 그리고 5% 할인까지 줬습니다. 그래서 너무 딱 맛있어요. 맛은 이제 딱 그 싼 맛에 먹는 짜장면 맛이야. 근데 맛있어. 조금 넣어주고. 함수는 제가 산 건데요. 내 건데 이건. 이건 제 건데. 이야, 보입니까? 약간 이 짜고 매운 거, 누가 봐도 짜고 매워 보이는 짬뽕. 이게 짬뽕이지. 오늘은 안 나올 듯? 면 좀 불었는데 상관없습니다. 국물은 당연히 덜어갔지. 이거 항상 말지. 이 국물 덜어서 다음날에 간장 계란밥이랑 먹어야 됩니다. 그래서 국물 항상 덜고 와요. 한 3분의 1 정도. 아주 좋아, 아주 좋아. 이 집 좀 나한테 매워. 콜라밥 사냥한다고요? 난 왜? 난 왜? 뭐 사냥 하나 볼까? 진짜네? <laughs> ZX 판정 띄우기, 제피 미사일 속도 빠르게, 필살기 판정 변경. 그래도 안 쓸 듯. <laughs> 결국 메커니즘이 그 브렘의 음악대 그거 버전이라.
내 H소드를 아이스 엘븐 소드처럼 만들어줬다면 얼마나 좋았을까. 한 6억 수 정도 돌리다 보면 나오지 않을까요? 다음 콜라 탑승 한 명 만들면 좋겠다. 탑승 형태. 그 노루처럼. 맛있다, 맛있다. 마라탕은 이 맛이 안 나죠, 아예 그냥. 마라탕 한번 먹고 싶은데 짬뽕 맛 전혀 안 나죠. 그냥 마라 맛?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. 아예 달라요? 근데 거긴 그 진짜 구성분 이상해. 뭐지? 그냥 이상한 거 다 넣던데. 비엔나 소세지, 팽이버섯, 건두부, 유부, 메추리알. 근데 짬뽕이 그거 너무 맛있지 않을까? 건두부 먹어보고 싶긴 해요. 제가 마라탕 한 입 먹어봤어, 한 입. 딱 한 입 먹어봤는데 세상에서 처음 먹어본 맛이야. 무슨 맛이라 해야 되지? 그 무한도전 <clears throat> 김성준이 만들어준 아구찜 맛이 나는 느낌이랄까? <clears throat> 그만큼 좀 신기한 맛이 났어요. 이제 마라탕 여성분들이 진짜 맛있게 먹죠. 다 댓글 보면 이제 그 우는 거 진짜 많아. 로아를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 여성 유저 감별이 잘 됩니다. 누가 봐도 여자야. 특히 카페에 진짜 많아, 댓글.
마라 샹궈는 그거 아니야? 그 영화에서 나오는 거. 새우. 새우였나 가지였나 바닷가지인가? 그거 딱히 먹을 거 없어 보이던데. 마라 롱샤? <coughs> 그런 거 <clears throat> 대리면 많던데. <laughs>
이건 미친 짓이야. 나는 여기서 나가겠어.
와, 합봉드드.
아우, 형도 편집자니. 아우, 만원 후원 감사합니다. 오늘 짬뽕값 잘 쓸게요. 화이팅! 아, 이렇게 남의 방 편집을 해서 이렇게 페이백을. <laughs> 우효, 짬뽕 공짜 됐다. 개꿀. 너무 좋아. 맛있어. 삼선 짬뽕은 뭐가 다르냐? 청경채를 먹고 말해줄게요. 다 있습니다. 이게 이름마다 다 조금씩 있어요. 그게 매뉴얼이. 이거 먹고. 청경채야, 알아. 들리고 있지? 준혁아, 내 차례 아닌가? 나도 슬슬 먹어줘야 될 때 않았어? 알아. 나도 이제 네 먹어줄 차례야. 아. 자, 그래서 뭐가 차이점이냐? 자, 일반 짬뽕은 뭐 해물이 좀 들어가긴 합니다. 들어가긴 해요. 근데 보통 홍합을 좀 베이스로 많이 넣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해물 삼선은 이제 홍합이 잘 안 들어가죠. 그리고 이제 약간 해산물 베이스를 많이 합니다. 이런 식으로 새우도 넣어주던가 아니면 오징어를 좀 많이 넣어줘. 그래서 뭐 본인 취향껏 이런 걸 많이 넣어줍니다. 근데 홍합 좋아하시는 분들 진짜 좋아하는, 막 많이 달라고 하시는 분들 있어요. 그분들은 이렇게 막 쌓아서 줘야 돼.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삼선을 좋아합니다. 깔끔하거든요.
홍합이 담채야? 그 차돌 삼겹도 차돌 아니라 우삼겹이잖아. <laughs> 짬뽕 밥은 그 짬뽕에 면 빼고 밥을 주는 게 아닙니다. 잘못된 상식. 짬뽕 밥은 이제 면 대신 당면이 들어가 있고요. 거기에 플러스로 밥을 말아 먹는 겁니다. 일반 면보다 당면이 훨씬 더 밥이 어울리기 때문에. 근데 당면을 안 주는 집이 있어요. 그래서 짬뽕밥 진짜 맛있어요. 짬뽕밥 진짜 맛있어요. 그 갈비탕 먹을 때 이제 그 뭐냐, 당면에다가 밥 말아 먹을 때 쑥 넘어가잖아. 그 느낌 매운 버전. 잡채밥 맛있고 잡탕. 이게 어감이 이상하지 않은데 잡탕밥이 진짜 맛있습니다. 그리고 좀 이제 우유 먹으면 덜 매운맛? 라조기, 뭐지? 깐쇼새우 이런 거 잘하는 집 가서 먹으면 맛있어요. 이런 집 말고 좀 비싸 보이는 집. 락키존 그거잖아. <laughs> 음? 올리는 거 잘해라. 이제 새로 나온 음료수 탐스 제로, 제로 칼로리. 아, 어우, 칼로리 8칼로리네. 레몬 맛입니다. 근데 요즘 제로가 다 그냥 제로 콜라 빼고는 그냥 다 똑같아요. 일반 제로 먹어도 웰치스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.
콜라만 조금 제로맛 나고 나머지는 차이 별로 안 나요. 저는 펩시 별로 안 좋아합니다. 무조건 코카콜라 제로. 오리지널 차이 별로 없던데? 똑같아 나는 그냥. 나랑드도 좋아합니다. 나랑드 사이다. 코카는 좀 심하게 차이 나고 펩시도 아예 다른 맛, 펩시는 라임향이라서 아예 다르죠. 그 운동하시는 분들이 나랑드 좋아해요. 제로. 칼로리 적고. 맛있었다. 어우, 어우. 이 국물은 이제 먹는 국물이 아니에요. 나머지 남겨둔 국물이 이제 내일 간장 계란밥에 먹는 겁니다. 와, 진짜 맛있겠다. 국물 꼭 남겨 먹어. 짬뽕 이트 해야지, 이트. 끝. 아무튼 이거 추천합니다. 탐스가 키위 맛, 레몬 맛, 오렌지 맛이 있는데 전 세 개 다 먹거든요. 맛있어 그냥. 그래서 추천할게요. 아, 녹화는 여기까지.